이번엔 리미시아 대용량 스트링 파우치 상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 바로 꺼내기 어려우셨던 적 있으시죠? 특히 화장품, 충전기, 립밤, 이어폰, 이거저거 다 챙기다 보면 가방이 엉망진창 되잖아요. 근데 이 제품, 진짜 다 때려넣고도 정리된 느낌 나요? 왜냐고요? 대용량이에요. 그냥 파우치 아닙니다. 스트링으로 쓱 당기면 닫히고 펴면 한눈에 다 보여요. 헉, 이건 마치 탁 펼치면 나만의 작은 화장대 같달까? 심지어 디자인도 귀염귀염합니다. 유니콘, 선인장, 플라밍고, 리프까지. 하나 고르기 진짜 어려워요. 그리고 가격. 원래 일만 오천 원인데 지금 쿠폰 먹이면 팔천 원대. 이건 고민하면 품절되는 각이에요. 리뷰도 봤는데요. 진짜 튼튼하고 여행 갈 때 너무 잘 썼어요 라는 말 많고요. 이게 만 원도 안 해요 하면서 놀란 분들도 많더라고요. 여행용으로, 데일리 백 속 정리용으로, 심지어 화장대 위 수납용으로도 오케이. 이거 하나면 파우치가 아니라 생활이 정돈됩니다. 아, 정리는 귀찮은데 깔끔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 있죠. 그분들 이거 사면 인생템 될 겁니다. 혹시 마음이 살짝 움직였다면 지금 링크 눌러보는 건 어때요?